나는 개인적으로는 그게 뭐 내, 예를 들어서 내가 셋이
조인데 누가 될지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최종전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 솔직히 뭐 빌드는 뭐 무난해요. 오오플 선게이트만 서로 뭐 구릴 거 없는데
다시 잡아낸다면 십육 강 올라갈 수 있는 박준오 선수예요.
리스크로 이런 걸 피할 수도 있겠고요.
저글링 시야를 벗겨서 난입 시도하고 있어요. 여기서 준호는 추가 larva가 지금 쉬고 있거든요. 이게 ling이어야 되는데 보고 찍으려고 지금 판단한 거예요.
서서히
보자마자 ling 찍으면 좀 늦긴 하거든요.
돌아온 zealot. 아, 어, 거의 다
아, 이러면 늦죠. 이거 피해 입죠, zealot에. 자, 일단 이러면은 초반에
야, 이거 자체가 넥서스가 또 깨지죠.
그렇죠, 그렇죠.
드론이 죽으면 안 되는데 준호 입장에서는.
여기
자, 안 죽나요? 일단 사 ling 찍었고, 어?
어, 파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네.
아, 하나 죽었다.
어, 하나.
이러면은 토스가 이미 이득이라 볼 수 있죠.
하나.
왜냐면 많이 뭉쳤고, 어, 많이 뭉쳤고 여기서 또 드론까지 하나 잡아냈기 때문에 이러면 저그가 많이 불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김택용 선수 상대로 원년하지 말아야 될 것은 zealot 뽑았을 때 그 zealot들의 활약이 대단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거든요.
이러면 또 zealot 또 뒤에다 끼워 넣을 수 있어서 이러면 저거 또 이거 말리죠. 드론도 죽었고 ling도 찍어야 되고.
전략적으로 좀
붙어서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또 토스가 좀 편한 점이 뭐냐면은 상당히 구치싸움이 아닌 걸 알 수 있어요.
줄이기 위해서
넷시에 드론도 많이 붙었고 larva에서 hydra가 안 나온 거 봤기 때문에 이러면은 토스가 구치싸움도 아닌 걸 알게 돼서 게임이 너무 진짜 편하죠.
일단 구칠삼이 확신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 정보를 와, 저걸 이제
잡았고. 근데 여기서 토스가 너무 편해요, 게임하기가.
Dark Templar가 나와서 활약할 수 있는
쌍탱카 뭐야?
네.
오늘 실수 왜 이렇게 많아? 쌍탱카 뭐야 오늘?
하나 잡고 이제
더블탱카 뭐야?
더블
와, 이거는 좀 비싼 건물에 좀 약간
아까 못한 거 지금 한다.
왼발업 오른발업은 더블 templar 타이밍은 처음이에요.
아쉬운데. 이백, 백오십, 이백짜리 건물이라 저희 가스가 많이 들어서. 와, 완성됐다.
네.
ASL 역사상
쌍탱카다.
와, 더블입니다.
어, 취소했다. 와, 다행이다. 와.
알았어요.
예.
와.
아군은 말은 되거든요.
와.
이야, 지어지기 전에.
왼발 오른발. 네.
오.
근데 과 다크가 오른쪽으로 파고들죠.
이거는 준호는 지금 뮤탈 한번 변수 노리는 거거든요.
지금은 저 corsair는 거의 어그로라.
네. 어, 여기 지금 들어와서.
뮤탈 변수 한번 노리는 건데 일단 zealot이 왔어요.
또 한쪽으로 쏠릴 때 여기서 한번
다크가
히드라가 지켜주러 왔고,
파보겠다. 네. 그런 생각 같은데요.
자, 다크 돌아요. 어, 그냥 여기서 잡아보죠. 없는 쪽으로.
오버소고.
오.
어, 그래도 이건, 이거는 저그가 잘 막았죠?
상태에서
zealot과 히드라 교환했기 때문에 이러면은 어, 드론 뮤탈 한번 하면은 뭐 그래도 이건 잘 막았죠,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자, 여기 드론 병력 좀 막아냈습니다.
저그가. 그래도 토스 다행인 점은 다크를 살렸다는 점.
막아냈고요.
그게 좀 다행인 점이죠.
templar 나와서 장전 중.
다크가 살렸다. 저희 다크가 있고 없고 따라서 저그가 많이 말리거든요. 다크가 있으면 좀 움직임 싸움 같은 게.
계속 이어지고 stargate 완성됐고 보유가스는 사백칠십.
그나마 뭐 저그가 좀 다크 못 잡았다는 게 좀 토스전에서 좀 위한
드론 한 타이밍 뽑아요.
그래서 이제 어, 드론 추가로 이제 가득 찼습니다.
점이고, 저그는 이거 뮤탈 찍을 겁니다, 무조건.
여기서 이제 공격적으로
변수 노리려면 솔직히 뮤탈밖에 없긴 해요, 지금.
확장 욕심을 내는 식으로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토스도 그거 알고 corsair를 찍고 있는 것 같긴 한데, corsair 찍나요?
네.
어, 찍고 있지.
김택용 선수는 상대가 지상군으로 시작을 하다 보니까 팔 게이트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게임이 뮤탈 변수만 없다면, 없으면은 지상군이 안 밀리는 거 알고 있으니까 corsair를 맞춰주는 거예요.
지상에 힘을 많이 줍니다. 어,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저 조심해야 됩니다.
네.
뮤탈이랑 항상 한 방이 있어요,
없어요.
넥서스 올렸고 지금 히드라가 먼저 가요.
뮤탈이들하는.
네.
오, 여기 취소.
자, 들어옵니다.
유인은 항상 한 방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줘야 됩니다.
방어라인 갖출 준비를 하고 있어요. 템플 뒤쪽에는 마나 거의 풀.
아, templar를 숨겨놨습니다.
자, 십일 뮤탈 한번 노리겠죠? 십이 뮤탈.
상대방이 워낙 이제 네.
사 멀티를 안 폈다는 거는 내가 한번 그냥 힘을 주겠다는 거야.
예, 불꽃이
한번 내가 타이밍 잡아서 밀겠다.
풀 mana예요.
아마 그게 공 이업이 되겠죠.
기다리고 있어요.
히드라의 공 이업 타이밍.
이번엔 그냥 내가.
아마 히드라의 공 이업 타이밍이 약간 좀 러쉬를 잡는 타이밍이 될 것 같아요.
프로토스가 조금 더 멀리 움직이면은 무조건 덮칠 준비가 됐거든요. 병력 배치 자체가 그래요.
네. 드론 하나 빼놨고요.
네. 프로토스는 트리플에 probe가 붙으면은 센터로 아마 치고 나갈 겁니다.
아,
와, 드론 보낸 지 꽤 됐어요.
그냥 진짜 저그는 이미 운영을 할 마음이 없어요.
여섯 시에. 병력만 찍고 있는 거거든요.
운영을 할 마음이.
어, 지금 인구수 지금
예.
운영을 할 마음이 없고 그냥 공 이업 타이밍에
네, 한 번에 그냥 덮어버리겠다. 뮤탈로 templar 점사하고.
거요.
어떻게든 템 잡고
잡아먹겠다라는
싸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밀겠다 이거거든요.
빨간 점 찍힌 걸 보면은 잡아먹겠다라는
네.
지금 이건 그냥 딱 공 이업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포지션이에요. 이 가운데로 와라, 링 중앙으로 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공 이업만. 공 이업 되는 순간 됐다. 자, 공이업 됐죠? 이제는 타이밍 잡겠다 뜻이에요. 공이업 됐, 공이업 됐으니까. 그래서 지금 templar 위치를 파악하고 있죠.
입을 벌리고 기다리고 있어요.
over 찔러서.
프로토스는 아 이거 뮤탈이 갑자기 와서 templar 점사하고 막 들어오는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카운터 치기 위해서.
음. 자, 이제 갑니다. 그죠?
네.
근데 저거는
네, 병력 보내고 있어요.
공이업 타이밍 잡았죠. 지금 앞마당에 템 잡고.
일단 나오면 넌 죽었어 그런 생각으로 버티고 있다가
네. 어, 야야야야.
오, 잠깐만.
자, 뮤탈이 일단은 일
오?
어!
차로 습격.
오? 오?
어,
자, templar.
자, templar.
오!
자, 어, 뭐예요?
잠깐만, 이러면 타이밍 나온다. 왜냐면 템이 없어!
저 뒤에 지금 소집 됐습니다.
뒤에 있어. 이런 갈표 갉아먹히면 공이업이라 한 타이밍 나올 수 있어, 이거?
네, 자 여기서 싸우기 준비되는 상황인데요.
두 방이면 정리돼요, 사실.
네, 여기서 한 방, 두 방, 하나가 죽어도 두 방 가능한 상황이 한 방.
스톰 피한다면 저그가
하나.
와, 이거
자, 여기서
한 방 두 방 했고, 이거
히드라, 아, dragoon 포지션이 꽤 좋아요. 세로로 길게
네, 여기 또 하나.
네.
늘어서가지고요.
이거 히드라가 너무
자, 이제 몇 초 안 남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많아.
스톰 한 방, 한 방밖에는 안 썼죠.
네.
한 방이 좀 부족해서.
아, 이거 저, 저거 templar mana 칠십오 차서 한 번 더 내려와야 되는데
네.
생각보다 templar의 숫자가 너무 적긴 했어요.
여기 밀리기 전에 여기 밀리기 전에 내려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삼 렉이 깨지면 지거든요.
이 뮤탈이 뒤에 찍힌 것도 있었고, 이게 지금은 스톰이 진짜 딱 한 발이 부족해가지고 여기까지 지금 상황을 내준
삼 렉 지키는 선에서 이거 해야 돼요. 토스도
어, 여긴 두 방 있어요?
거거든요.
한 방?
예, 한
한 방.
한 방 더 있거든요.
발씩 부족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마나업이 안 했습니다.
스톰 한 방 더 있거든요. 이거. 와, 근데 이 두 방이 너무 컸다.
네.
자, 여기 있는 병력은 정리되는데.
자, 이번에 두 방 제대로 들어가면서 히드라는 거의 다 정리했죠.
와, 이 두 방이 너무 컸다. 이 히드라 방금 갈가, 가방이 너무 컸다. 와, 방금 두 방을 잘 피했으면은,
자, 근데 저그의 때문에 쉬지 않고 들어가서 끝장을 내야 되거든요.
네, 이제 이제 추가 병력
네.
어, 잘 피했으면은 진짜
생산해서
스톰이 많아야 두 방이거든요, 지금.
몰랐는데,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있어요. 지금 corsair 유지해야 돼.
이게 프로토스 입장에서 이게 여기서 당황스러웠던 것이 그 어떤 저그의 물량보다도 많아 보였을 거예요.
corsair 죽으면 다시 지금 저, 가스 천백으로 십일 미터 찍으면 또 되거든요, 적어도.
네.
네.
그냥 확장도 안 하고 본인의 물량만 찍어왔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 타이밍이 위험해. 이거 corsair가 죽으면 안 돼요.
네, 추가 확장 안 가져가고 지금 트리플에서 병력 꺼내서 나온 거예요.
지금 저 가스 천, 천백으로 그, 그 뮤탈 찍으면 또 몰라요.
예, 아까와 다른 점은 이제 숫자도 히드라기 때문에 숫자를 더 모아야 됩니다.
네. 여기도 아까 전에 그 냄새만 맡고 있지 올리진 못했거든요.
네, 한 번도,
아,
자, 일단 뮤탈 찍었고 십일 뮤 찍었고, 준호는 지금 한 번 더 타이밍 잡을 거야.
예, 한 번도 지금 어, 어, 시도를 할 것 같은데, 한 번 더 시도를 할 것 같은데.
십일 뮤탈 타이밍 나왔을 때.
확장이 안 깨졌습니다. 프로토스는.
예, 그리고 방 이업 완료가 됐어요.
네.
자,
templar가 프리 딜을 할 수 있는 상태 상태에서는 이제 더 어려워졌다라고 봐야죠.
십이 뮤탈 타이밍에 한 번 더 이 타이밍 잡을 거예요. 아, 방금 근데 준호가
네.
어, 들어가는 그 과정에서 캐논까지 깼습니다만 넥서스를 깨지 못했고.
뮤탈 움직이면 컨이 너무 좋았다. 와, 이거 지금, 지금 위험해. 이거 dragoon 왜 위험하냐면 템도 많지가 않고 dragoon도 비율이 많이 깨져가지고 이거 위험해요.
생각보다 많이 올라오면서 어, 결국 트리플까지 들고 들어갈 수는 있었지만 아무런 데미지가 없었고 templar 숫자도 여유 있게 확보를 해놨었던 템-
토스 이거 봐봐, 십일 뮤탈 나왔지. 이거 한 번 더 지금 가, 바로 갈 거야.
네.
프로토스가 한 걸음 밀어냈거든요.
이거 공업도 찍었네. 왜 공업 왜 찍었냐면은
다시 다시 붙습니다.
네,
토스가 방 이업이 되면은 십일 뮤탈에 one shot one kill이 안 나거든요.
돼요. 다시 원기옥을
살짝 좀 불안하고 여유가 있다라는.
그래서 방 이업 templar도 one shot one kill 네 개에서 공일업 찍은 거고. 와, 이거 위험해요.
여기 templar 좀 나오고 있고.
템 세 개 정도 죽으면 이거 밀릴 수 있습니다 이거.
이게 뮤탈리스크의 절반 이상만 죽어도 히드라에게 굉장히 취약한 구조가 되기 때문에.
음.
와, 이거 지금 토스 지금 간당 간당간당한 상황이야.
sniping하기 위해서 들어가고 있고 지금 여기는 캐논 네 개가 지어져 있어요.
지금 되게 위험해.
어, 설정 잘해야 됩니다.
열한 개.
예, 이게 뮤탈 예, templar를 위해서 이 프로토스를 지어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고
지금 매우 위험해 지금. 어, 이거 자, 이제 templar 위치 봤어요. 이제 들어갑니다 이거.
어, 이거 돌아서.
templar 뭉치면 templar 머리에 지어야 되는 상황 나와요.
아, 위, 일찍 봤어요. 근데 좀 일찍 봤습니다.
아, 그래도 잘 피했다. 어, 토스 잘 피했다.
야! 살, 어!
아,
와, 이거 빨리 잘, 빨리 잘 봤다 토스가.
네, 두 개 남았어요.
좀 거의 빠졌어요.
야,
저 한 방, 한 방이 있는 게 크거든요. 그래도 한 방이 있는 게, 어, 이 한 방이 크거든.
자, 왼쪽에도.
오, 아, 아는데요.
와, 이러면 토스가 이겼다. 와, 방금 사 templar 깔끔하게 먹었으면은 이게 한 방 나왔을 텐데.
어. 병력이
이번에 스톰 있어요.
와, 이번에 미리 봐서 본 게 컸다.
이제는 안 됩니다.
뮤탈의 위치를. 와, 이제는
완벽하게 밀렸어요, 힘에서.
그렇죠.
됐다.
자, 스톰이까지 두 방 맞고 반파되면서 인구수가 지금 절반이 되고
와, 이거 진짜 무서웠다.
이게 뮤탈리스크가
있습니다.
와,
아래쪽으로 진입하다가 옵저버의 시야에 들어오면서 프로토스가 상대 뮤탈리스크의 진입을 되게 일찍 발견했습니다.
뮤탈 위치를 먼저 본 게 진짜 컸다. 와.
네.
그 덕에 결국에 생존율이 높아지고 스톰의 정확도가 높아지면서 이번 공격에서 더 크게 패배를 했습니다.
네.
박준오 선수가. 와.
와우.
추가 templar까지 뒤에서 계속 내려오고 있고 이제는 조합 자원의 힘이 좀 부족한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이게 뮤탈이들은 항상 한 방이 있다니깐요, 여러분들. 무섭다니깐요. 내가 당겨봐서 알잖아, 태수한테.
여섯 시 쪽 확장이 없다는 걸 또 확인한 순간 상황 자체가
네.
유희가 한 방이 있어.
굉장히 좀 아, 프로토스 쪽에 좋다라고 김택용 선수는 생각할
그렇죠.
왜냐면 이게
수밖에 없죠.
여기도 한 방에 장전돼 있어요.
왜 한 방이 있냐면 그냥 십이 뮤탈만 만져가지고
어려워요. 그렇죠.
취재 복수에 성공한 택신 김택용 이번 경기 승리 따내면서 십육 강에 올라갑니다.
템만 자르고 어택 당하면 끝이거든.
김택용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제가 이제 프로게이머 때 그래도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기대를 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오늘 게임 때문에 좀 게임 많이 했는데 아침까지 해서 그런가 컨디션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제가 잠도 많이 못 자고 다음 십육 강 때는 좀 컨디션 관리 잘해가지고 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킵니다.
어...
<laughs>
오, 뭐야.
<laughs> 다른 어떤 말이 필요했겠습니까? 내일 키실 겁니까?
어.
아, 내일 캐야죠 이제. 원래 떨어져도 키려고 했고요.
아, 네.
아, 제가 이제 건강이 안 좋았어가지고 좀 쉬었던 거고.
오. 드디어.
혹시 내일이 만우절인데 그건 <laughs> 그건 아니죠?
<laughs>
설마.
어, 우-, 우연치 않게 <laughs> 내일 봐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내일 봐주면은 이거 진짜 안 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김택용 선수 고생 많으셨고요. 십 강 진출 축하드립니다.
네, 감-,
감사합니다.
무서운데 이거?
감사합니다.